9화 예고편 뇌피셜 영상. 오늘은 8화 리뷰에서 풀리지 않던 부분과 9화 예고편 및 뮤비 뇌피셜 영상입니다. 우선 저는 범인으로 가경리 형사도 의심했지만 배역을 바꾸지 않는 이상 장례식장에서 보이던 범인의 턱선과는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Here we go! 목격자에게 협박한 범인이 아줌마 괜히 나대지 마. 그쪽만 나쁜 거 아니야. 나도 아줌마 봤어. 빨간색 소형차. 직장도 알고 집도 알아. 자식들 있는 사람이 몸 좀 사려. 아줌마 혹시 가경리 이장 사건 알아? 그놈이 왜 죽었는지 알아? 나대잖아. 뭣도 아닌 게 주제도 모르고. 저는 이 테이프를 듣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영상에서 전 이장을 죽인 범인은 도해수라고 뇌피셜 했습니다. 하지만 이 테이프 내용이 사실이라면 도해수는 이장을 죽인 범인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작가가 한 번 더 꼬아서 사실 범인이 죽였는데 도해수가 시간차로 뒤에 와서 죽인 것처럼 보이고 또 그 뒤를 도현수가 와서 누나 말을 듣지 않고 자기가 했다고 한 건 줄 알았어요. 8화를 본 시점에서 도해수가 이장을 죽인 건 사실이었죠. 그러면 테이프의 내용은 뭐죠? 범인은 도민석의 장례식에 왔습니다. 아버지에게 신세를 진 적이 있고 황금 물고기 고리를 도해수에게 주면서 행운을 불러오는 귀한 물건이라면서 줬죠. 목소리가 자상했다고 했는데 도현수는 나한테 일부러 접근한 거야 라고 합니다. 저는 범인이 전화번호를 줬었던 건 힘들면 도와주려고 했던 게 아니라 다음 피해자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정미숙이 유일하게 시체가 없었던 건 다른 피해자들과는 다르게 젊은 여성이었기에 다른 곳으로 팔려갔을 것 같아요. 사건 당시 정미숙은 27살이었죠. 이 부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피해자들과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범인은 도해수도 이렇게 노렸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팔에 적힌 번호는 그 당시에 직업소개소 같은 곳이었겠죠. 제가 아는 건전한 직업소개소 사장님은 전화가 두 대던데 한 대는 개인 전화, 다른 한 대는 업무 전화로요. 이 직업소개소에 보면 유달리 핸드폰이 많고 옛날 휴대폰이 많이 보이죠. 백만우가 011 번호로 전화해도 받을 만한 핸드폰이네요. 그리고 범인이 이장을 죽였다는 식으로 협박했던 건 사실 범인은 사람을 납치해서 죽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세히 말하면 앞의 영상과 이어지는 부분인데 이 여자분이 인서가 가출한 걸 파악하고 1차로 여기로 데려옵니다. 이 소개소에 전화기가 많았던 건 급전이 필요해 전화 오는 사람이 많았기도 했겠지만 불법적인 일들을 벌이면서 행여 일이 발각되었을 때를 꼬리 자르기식으로 대비했던 거겠죠. 인서가 별다른 의심 없이 혼자 직업소개소까지 갔던 것은 푸근해 보이는 아줌마를 썼던 것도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업소개소는 피해자들이 스스로 찾아오기 딱 좋았던 덫이었겠죠. 그곳에 오면 프로필을 쓰게 하고 2차 확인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 같은 곳에 수면제를 타서 무력화시킨 다음 바로 다른 장소로 옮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생각해보면 범인이 자신의 신분이 노출이 될 정도면 협박을 하지 않습니다. 바로 행동을 했겠죠. 하지만 협박을 하면서 이장을 자신이 죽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래야 더 겁을 먹을 테니까요. 그리고 목격자가 본 당시는 어두웠고 제보자가 술을 먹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용해서 이장 사건의 범인이 도현수가 한 짓인 것처럼 이야기했던 거죠. 이장 사건은 도현수의 책가방에서 흉기가 발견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범인이 도현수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즉 테이프의 내용은 나는 도현수다 라는 단서를 고의적으로 흘린 겁니다. 테이프를 들어보면 제보자가 신고를 해도 타겟은 도현수이고 신고를 안 하게 되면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이걸로 봤을 때 범인은 머리가 상당히 좋고 판단력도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녹음기의 소리는 예고편에서 나왔는데요. 도현수는 어릴 적 아버지와 바에 갔습니다. 거기서 들었던 소리이고 지금 도현수가 들고 있는 물건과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 이 한 장으로 뇌피셜을 해보자면 도현수가 들고 있는 건 도민석이 만들었던 금속 공예품 같죠? 이분이 도민석의 도움을 받았고 도민석의 차로 피해자 정미숙을 옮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에서 도해수에게 전화번호와 황금 물고기를 준 사람이고 테이프 목소리 주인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연기파니까. 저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작가라면 김무진을 범인으로 쓸 것 같다고 했었는데요. 이유는 김무진이 연기파 배우기도 하고 아주 큰 반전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일단 연기파 배우가 나오면 의심하는 두중입니다. 이분은 도민석의 도움을 받고 친분을 유지하고 있었으며 직접적인 범인은 아니지만 장소를 이동시켜줬던 사람인 것 같네요. 그리고 저는 도민석이 아직도 범인이 아니라고 생각되는데요. 차를 가져간 사람이 범인인 걸 아는 도민석이 자수하라며 실랑이를 벌이다가 도민석이 죽게 되고 범인이 자살로 위장한 것 같았습니다. 그 사람이 이 사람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되면 백만우는 장기 매매에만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아직 정보가 너무 없어서 이렇게 될 확률은 적죠? 재미로만 즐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도현수가 찾아간 곳은 직업소개소, 김인서가 간 곳과 똑같은 곳이죠. 도현수가 이렇게 깡패들에게 둘러싸여 있어도 걱정이 안 되는 건 저뿐인가요? 갑자기 도현수가 액션 배우 이준기로 보이는 매직, holic holic 이준기 holic 신일 것 같네요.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뮤비를 분석해달라는 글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과 연결이 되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 도민석과 도현수 두중이의 공통점은 말을 잘 듣는다. 뮤비에 이런 장면이 있어서 아, 도현수 많이 맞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옷이 다릅니다. 이 장면은 나중에 도민석의 공방에 차지연과 한 번 더 갈 때 나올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계를 가리키죠. 이에 차지연의 표정은 심상치 않습니다. 이 장면은 9화 예고편과 이어지더라고요. 9화 예고편에서 직업소개소에 갈 때 입은 옷과 지금 입은 옷이 똑같습니다. 도현수는 이날 차지연과 약속을 한 것 같고요. 하지만 소리의 정체를 알고는 바에 갔고 다시 직업소개소에 갔다가 약간의 일들로 시간이 지연됐겠죠. 하지만 도현수는 약속 시간에 늦지 않게 뛰어왔고 시계를 가리키며 나 안 늦었어 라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위치 추적으로 이미 차지원은 그가 어디에 있는지 알았고 약속에 맞춰오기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그가 거짓말을 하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지키고 싶었던 게 백희성의 삶이고 사실은 그가 지키려던 모든 행동이 사랑이었겠구나 하고 다시금 느껴서 눈물이 났던 게 아닐까요? 차지원도 덫을 놓았고 그 수사팀도 도현수와 같은 곳, 이 직업소개소로 향한 것 같습니다. 차지원은 GPS가 달린 남편의 시계를 보면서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기 힘들었지만 끝내 기다리고 있었고 남편을 보자 울음이 터진 것 같습니다. 이 장면은 다음 주엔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뮤비에 나온 이 장면은 이사 온 지 5주년 장면이겠죠? 소파, 침대 옷장, 신발장 벽지, 실내화까지 다 같이 고르고 만들고 붙이고 진짜 재밌었어. 파티도 했잖아. 그날 정말 행복했어. 또 할까 우리? 5주년 파티 내가 다 알아서 준비할 테니까 넌 그냥 기분 전환만 해. 이 장면은 뮤비에 나왔던 장면, 내 집 마련 5주년 파티인 걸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장면은 도현수와 차지원이 범행 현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현장에서 범인과 액션씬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네요. 그리고 차지원이 GPS를 보고 찾아가서 놀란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 예상은 뒷걸음 치는 걸로 보아서 이때 도현수가 차지원이 나의 과거를 전부 알고 있었구나 라고 느끼는 것 같았어요. 8화 마지막에 도현수가 계획이 없다면 김무진 집에 찾아온 차지원을 아는 체 하진 않았겠죠? 이번에도 무사히 잘 넘어갈 것 같네요. 근데 노래와 같이 악의꽃 뮤비를 보니까 더욱더 좋은데요. 9화 예고편 및 뮤비 분석 만족하셨나요? 정면 대응을 택한 도현수. 저는 9화에서 도현수, 차지원, 김무진, 도해수의 사자대면과 찐희성과 도현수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가면 갈수록 더욱 재밌어지는 명품 드라마 악의꽃. 이상 드중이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